가지않은길, 로버트 프로스트 지음. 노란빛 숲속에서 갈라지는 길 두 개, 둘 다는 못 가니 아쉬움에 머뭇머뭇. 나 홀로 걷는 길 한참을 서 있다가 길 하나 내려보니 멀리 끄트머리 덤불숲 아래로 굽어서 사라지네. 다른 길로 갑니다. 보기 좋고 그냥 좋은 길. 풀도 있어 나의 발길 기다리기 때문이라 어쩐지 더 좋은 길이었다 우기고 싶어. 사실은 지나간 발걸음 흔적이야. 두 길 다 그럭저럭 비슷비슷했지요. 어차피 그 아침엔 두 길 모다 아무도 발걸음 주지 않아 꺼머지지 않았으니 아, 첫 번째 그 길은 다른 날에 가렵니다. 그래도 걷다 보면 길이 길로 이어짐을 알기에 내가 과연 돌아가게 될까요? 지금부터 먼 훗날 어디쯤 이르르면 어쩐지 한숨 쉬며 이렇게 말하겠죠. 숲속에서 갈라지는 두 길에 다 나는 나는 다른 이들 발길 덜 탄 그 길을 택했는데 그로 인해 모든 게 달라졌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수 삼촌의 위대한 영어는 위대한 작가들의 위대한 작품을 위대한 영어로 감상하고 힐링하면서 영어 실력까지 슬그머니 백 퍼센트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요술 같은 영어 여행입니다. 지금 화면에 이번 주 업로드된 네 편의 영상 썸네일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네 편의 영상들에서 로버트 프로스트의 명시 The Road Not Taken에 나오는 위대한 영어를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제가 영어 학자로서의 명예를 걸고 심혈을 다해 전문성을 담아낸 영상들입니다. 앞으로 다른 영상을 통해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거의 모두 학교, 학원 등을 통해 영어 공부를 십 년 넘게 하신 분들입니다. 그 정도 하셨으면 더 이상 기초 공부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기초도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말하세요 하는 식의 한 문장씩 툭툭 던져주고 가르쳐주는 연예 프로그램 같은 그런 영어를 하시는 것도 별 소득 없고요. 제대로 된 업그레이드를 받으셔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저를 믿고 성원해 주신다면 영어 공부 관련한 흔한 사기 절대 치지 않고 정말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릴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작해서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위대한 영어의 경우 검증된 영어 실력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히 영어 실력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위대한 작가들의 위대한 작품을 원어로 감상하는 행복한 인문학 여행입니다. 저는 하루 칠, 팔 분 정도의 부담 없는 길이로 계획하고 있는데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위대한 영어는 다음 주에도 이어집니다. 다음 주에 소개해드릴 위대한 영어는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윌리엄 버틀러 예이츠의 이니스프리 호수섬입니다. 흔히 이니스프리를 화장품 브랜드로만 기억하시는데 실은 예이츠의 시를 통해 유명해진 아일랜드에 있는 작은 무인도입니다. 예이츠의 이니스프리 호수섬은 인류 문학사에서 가장 아름다운 전원시 중 한 편인데요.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